홈이야, 너 앉으라고 하는 거 아니거든?
손 먹고 시작해야지.
어우, 김치 맛있다.
아유, 괜찮냐? 우리 딸이 분위기라 그래갖고.
열무김치는 어정쩡한 김치가 맛이 이상해.
이렇게.
근데 우리 송편할 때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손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, 이렇게.
그렇지. 다시 해보자. 내 식대로 하자. 여자들 하니까 안 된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지. 이렇게.
그러니까 그렇게.
이렇게.
자기 식대로 하면 되는 거지?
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일단은 모양을 만들어.
야, 영희 손 이쁘게 나오네.
큰일 났다, 형이 못 만들어서.
카메라 때문에. 이 정도 크기가 딱 좋아.
피곤하다 그랬더니. <laughs> 저번에 옛날에 내가 얼마나 푸상해 먹었는데.
야, 이거 완전히 주부로 다 끝나게 생겼다.
근데 아무리 못생겨도 리본 하나만 달아주면 엄청 이쁘거든. 꽃을 찍을 거야. 야, 이렇게 봐봐. 이렇게 만들어.
음.
야, 그래, 시끄러우니까 빨리 만들어. 꽃, 꽃 만들어야 되니까. 이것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편하지. 속을 이런 거.
야, 송편 한번 만들어보니?
아니, 뭐 보는 걸로 충분할 것 같아.
응.
해봐. 재밌어. 좀 있으면 더 재밌어.
야, 이렇게 하면 안 되냐?
안 돼. 왜냐면은 입술 있잖아.
응. 응.
야, 이건, 이건 좋았는데 여기를 뾰족하게, 그러니까 뾰족, 여기 뾰족하게 해주고 여기도 뾰족하게 해줘.
응. 아, 양쪽을? 응. 하게.
그러면 애가 좀 슬림해지잖아.
응.
그 옆에 입술을 넣어줘야 돼.
아, 응, 그래?
음. 훨씬 늘씬해지잖아.
음.
이것도 좀 쭉 늘어나 이제.
혹시 내가 하던 게 뭐냐, 이거냐?
네, 근데 송편이 나온 거야 벌써?
나 하나 놨어, 여기. 어딨어. 요거.
어, 아 그래?
야, 좀 이쁘게 나란히 나.
뭐야. 응.
그래도 좀 만드네.
그냥
괜찮은데? 응.
그러니까.
하는 거지, 그냥.
그냥 해. 그냥 뭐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이건 이제 노는 법이니까 많이 뭐 그냥 놀이해.
노는 거 치고는 너무 생겼는데.
뭘 놀이까지 해. 노는 일이 연불학이지. 야, 반죽 다 해놨겠다.
연불 안 해봤어.
어? 반죽 다 해놨겠다. 속 다 해놨겠다. 애들 지금 어떤 년들이 지금 손발이 <laughs> 나오나?
어, 어,
알아.
절대, 야, 그, 야, 아니, 그거 얹어주지 마.
어떤 언년이와 무슨 일이 와가지고. 밤이 너무 맛있다.
그래, 밤이 아유 집에 엄청나게 많은데 가지러 갈 시간이 없는 거야.
요게, 요게.
그리고 솔잎을 하고 하면 좋은데 마당에 그 소, 소나무가 있는데 가지러 갈 시간이 없는 거야.
어우, 아깝다, 야. 음.
오빠가 갖고 오니까 오빠 바쁘대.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은 솔잎 못 깔고 치는 거지.
음.
원래 깔고 치거든 나는.
그리고 밤을 샀어요. 그럼 집에 엄청나게 많은데 떨어진 거. 원시적으로 하는 거야 이렇게. 이건 이제 하는 도구도 다 있어. 원래 떡 왜 앙금 플라워 하잖아. 이게 얘가 또 자기네 끈기에 의해서 붙어.
어머나. 어, 야, 이쁘다, 진짜.
아이, 부암동에 유명한 떡집이 있다.
음.
부암동까지 갔다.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랑 갔어.
음,
내가 노는데 그냥 안 놀고 뭘 배우면서 논다. 엄마들이 막 간대. 일 회 팔만 원이야 one day class가.
음,
그러니까 비싸다고 있잖아. 그때 신랑이 있잖아 이랬대.
음,
야, 팔만 원씩 떡을 사 먹어라 이랬다는 거야. 그 어쨌든 내가 끌고 와서 애들이 이제 억지로 언니 따라온 거야.
음, 음.
떡을 해가지고 갔는데 신랑들이 막 너무 좋아하면서 내 태어나서 이런 궁중떡은 처음 먹어본다 야. 그래갖고 있잖아 이 못생긴 애기들도 아무리 못생긴 애도 얘 꽃만 달아주면 갑자기 이뻐진다고.
음. 그러니까.
그래갖고 내가 엄마들한테 이거를, 근데 우리 선생님이 얼마에 팔았냐면 떡 하나에 이천 원이야. 그래서 엄마들한테 이천 원을 어떻게 받아.
음.
그래갖고 내가 한 천 원 정도에 팔았다? 우리 애 가야 할 때. 이거 누가 되게 잘 만들었네. 누가 만들었네.
언니가.
너 잘한다 명희야.
아니, 나는 뭐는 못하니?
그러게.
어 그러게.
난 공부만 못하지.
어. 공부 잘하지야. 그래가지고 너 잘했다. 이쁜데 아주 살결도 곱게 잘 나왔네. 많이 주물렀구나 너.
음.
그러게요.
잘했어.
잘한다.
들어와가지고.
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너 많이 주, 주물렀구나 너.
어. <laughs> 뭐라고? 너 좀 많이 주물렀구나.
예쁘게 나왔네. 너 많이 주물렀구나. 진짜 놀순데. 어.
놀스야 이게. 근데 난 있잖아 엄마들.
놀기만 해. 어.
그러니까 난 맨입으로 노는 거 싫어하거든. 그러니까 엄마들 오면 꼭 수라도 놓게 시키는 거야.
음.
그래갖고 이제 이거 뭘 하면서 놀아.
나는 왜 송편이 아니라 만두가 되니?
아니야 너 잘하는 거 같은데 왜?
잘하고 있어.
만두가,
아니야 이뻐 이뻐. 야 아무리 못생긴 애도 리본 하나 달아주면 다 이뻐지는 거야.
리본, <laughs> 리본 하나도 안 돼.
아, 만두가 되는.
아니 왜 엄마들 어릴 때 애기들 못생기면 막 엄청 꾸며갖고 나가잖아. 니네는 아들이라 모르겠지만.
아니야. 얘 옷 입혀놓으면 괜찮겠어.
<laughs> 못 입혀놓으면.
상관없어.
그래. 필요해. 이거를 색을 입히 이거 여러 가지 꽃을 그러니까 꽃에 따라서 또 예쁜 색이 있어서 진짜 이거 내가 배워갖고 엄청 잘 써먹었다니까.
음.
근데 시간이 하나 하는데 그냥 송편하는 거야 세 배 걸려.
그럴 것 같다, 야.
그래갖고 내가 어떤 엄마가 있잖아 비싸다는 거야.
니가
야, 너 선생님한테 사면 얼마인지 아니? 그러면서 가져갔어. 그 비싸다고 가져왔대. 그 다음에 또 맞췄어. 그래갖고 야, 난 힘들어서 나 못한다. 그랬더니 근데 이제 이게 안 터지게 하려면 속을 많이 넣으면 터져.
그렇지.
음.
그러니까 속을 조금 넣었다. 그리고 야, 맛은 조금 그래도 조금 넣어서 조금 덜 맛있어 그랬더니 괜찮아 괜찮아 이쁘니까 다 용서돼 막 이러면서 했잖아.
응, 응,
그래갖고 나 진짜 이거 갖고 가위비 보태고 그랬어 진짜로. 다음에 그거 나와.
음.
그 저번에 이 똑할 때 이거를 가위비 보탰어요 막 이런 거 나온다.
응.
아.
저번 주에 했어. 그래갖고 어제까지 세 번 했다.
어, 어.
그래갖고 이제 줌 수업 하는 거 있고 우리 개인 스터디 하는 게 또 줌으로 돌린 스터디가 하나 있고 또 이제 옛날 아까 말한 선생님한테 가는 거는 현장으로 가야 돼. 다음 주에 다 발표할 것 같아.
미쳤다.
쉴 틈이 없다니까.
그러니까.
그래서 김치는 언제 하고 세상에.
그러니까 지- 김치.
바느질이 안 맞아. 그러니까 말은 좋아하긴 하는데 바느질 하려면 진짜 꼼꼼하고 마음이 느긋해야 돼.
내가 그랬잖아, 재주가 너무 많아서 문제라고.
그러니까.
지금
야, 근데 그런 거 다 사주에 나오더라.
사주 나오니? 재주가 너무 많대?
열 가지 재주가 있다 이렇게 나와.
얘 너무 심하 심하다 야.
그런 게.
그러니까 너
근데 이제 한 가지 그러니까 한 길을 못 가는 거야 이런 사람은.
어디서 봤냐? 어디서 봤냐 사주.
그렇지.
너?
아니, 어, 우리 아들 좀 만나는.
보고 싶어?
또 시작이다.
아, 너 걔, 걔한테 보내잖아. 야, 그리고 영옥이가 야, 이거 꼭 올려야 돼.
간드러 간드러 하면서.
영옥이가 꽃송편 궁금하네. 이렇게 올렸잖아.
어? 어, 구정이는 그냥 앉아서 일은 절대 안 하고 이러고서 <laughs> 깨우는 거 미신적인 거.
그것도 있잖아.
그래?
형님 예쁜 그릇 없어요?
얘가 막, 막내 같지 않니? 아니 애가 떠내갖고 열심히 설거지.
일단은
참기름 흘렸어 이거 봐.
참기름 냄새, 참기름 냄새나 진짜.
이거는 다 씻고, 야, 이거 그걸 씻고 제 영주는 거 이거 밖에 내가라 그래.
또, 또 하나 여기 나와요. 응.
내일
내가 고양이를 좀 쫓아내야 된다.
너무 예쁘지? 무슨 저 마님 와야지. 마님! 얼른 오세요.
야, 이 빛깔이 죽인다.
야, 색깔
색깔이 죽이지.
여기 야, 야 빈대떡에
너무 이쁘다, 너무 이뻐.
그래.
막걸리 하나 먹어야겠다.
빛깔이
<laughs> 근데 여기 비 맞네.
언니 시끄러. 빨리 앉아.
아, 알았어. 비, 비 맞네. 아, 야 이쁘게.
숟가락을 좀 이쁘게 놔, 숟가락을. 쟤는 찍었어. 너만 잘 놓으면 돼.
야 어떻게 할까? 요, 요렇게 놓을까?
예, 잘라줄게.
그 다리 쩍 벌리면 안 돼요.
아니.
그랬어요? 박서보 씨 이렇게 안 계시네.
아, 다음이 형님 정소리도 많아.
비가 막 온다. 비가 막 와.
비 더 많이 와, 비 더 많이 와. 이거 어때?
빨리 와, 옆으로 와. 비다.
그죠? 고양이도 찍어줘.
됐어, 됐어. 그만.
찍혔어.
여기 여기 일장일적이야 꽃이야.
마님, 이제 좀 맛있게 드세요.
딱 나랑 어울려. 어쩜 이렇게 주위를 알아보나 몰라.
그래, 난 비 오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.
나도 비 오는 거 너무 좋아해.
비 맞고 가냐?
어, 나 비 맞고 다녀.
비를 맞아 미쳤구나.
응, 나는 우산 거의 안 써.
설마 머리에다 꽃을 꽂는 건 아니겠지?
난 그게 좋더라고.